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을 합격으로 안내해드릴 역사 이야기꾼 사기꾼 최영욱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들 개항기의 경제와 문화지만 여러분들 그 부분 들어가기 전에 바로 무엇? 일본에 대한 저항으로 의병항쟁과 애국 계몽운동 중에서도 신민회에 대한 말씀을 조금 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나오는 건 여러분들 의병항쟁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의병은 총 세 번째, 그러니까 항일의병이에요. 총 세 번 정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건 천팔백구십오 년도에 을미의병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 됐냐? 천구백오 년도에 을사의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천구백칠 년도에 정미의병이 돼요. 이렇게 세 병이, 세 번의 의병이 있던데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있습니다. 무엇을 알아두셔야 되냐면 이 의병들이 왜 일어났느냐, 그리고 거기에는 어떤 의병장님들이 계셨느냐, 이걸 반드시 구분해야 됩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거 을미의병부터 여러분들 얘기를 하죠. 을미의병 같은 경우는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을미니까, 아 맞습니다. 명성황후 시해 사건, 을미사변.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 을미사변이 하나의 원인이. 그리고 여러분들 을미사변 이후에 을미개혁을 하면서 무엇을 한다? 단발령을 내리죠. 머리카락 자르라고. 여기에 대한 반발로 나왔던 거예요. 여기에 대한 반발로 나왔다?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보죠. 이 당시에 나왔던 경문은 이겁니다. 국모의 원수를 생각하면 이를 갈았는데 국모의 원수를 생각하면 이를 간다? 이거 바로 을미사변에 대한 저항이죠. 참혹함이 더욱 심해져 임금께서 또 머리를 깎으시는 지경에 이르렀으니, 임금께서 머리를 깎으신다. 단발령입니다. 여기에 대한 반발로 나왔던 것이 바로 을미의병인데 이때 의병장님으로는 누가 있었냐? 유인석 장군님, 그 다음에 이소웅 장군님, 그리고 또 하나가 문석봉 장군님 같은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데 이분들은 몽땅 다 무엇 출신이시냐? 몽땅 다 양반 유생 출신이에요. 양반 유생 출신. 이렇게 된다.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을사의병이에요. 을사의병은 바로 무엇 때문에? 일본 놈들의 을사, 을사늑약. 을사늑약에서 우리나라에 무엇을 뺏어갔느냐? 외교권을 뺏어간 겁니다. 외교권을 뺏어갔다라는 얘기, 이 외교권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여러분들 다른 거 아닙니다. 외교권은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 괴롭힐 때 우리나라가 그 나라한테 한마디 하는 거예요. 쪽발이가 괴롭힌다 그러면 야, 이 쪽발아, 네가 뭔데 우리 괴롭혀? 나가! 이러거나 아니면 또 다른 나라 찾아가갖고 우리 좀 도와주세요. 쪽발이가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권한이에요. 근데 그걸 뺏겼다란 얘기는 이제는 쪽발이 새끼들 우리를 괴롭혀도 걔네한테 저항을 하는 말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나라한테 도움을 요청할 수 없는 상태가 됐다란 얘기예요.
이게 바로 무엇이 되냐? 을사늑약에서 외교권을 뺏긴 거죠. 사실상 망한 거는 다름없습니다. 이렇게 되자 여기에 대한 저항으로 나왔던 의병장님들은 면암 최익현. 최익현 선생님은 의병을 이끌고 올라오시다가 관군이 와서 막자 황제와 군대, 황제의 군대와는 싸울 수 없다 해갖고 결국 해산시키고 스시마 섬으로 끌려가셔갖고 거기서 굶어서 돌아가십니다. 단식투쟁 끝에 돌아가세요. 그 다음에 민종식, 홍주성을 점령한 민종식 같은 분도 계시죠. 자, 이분들은 다 무엇이냐? 역시 구관료 출신으로 양반, 유생들 출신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좀 알아야 될 게 여기에 누구 장군님이 계시냐? 신돌석 장군님이 계세요. 어, 신돌석 장군님? 돌석이란 이름 들으니까 어우, 명문 대가집의 적장자 큰아드님 맞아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지. 그렇다면 뭘까요? 여러분들 돌석이 딱 들으니까 아, 평민 의병장이라고요? 제가 천민이라고 우기면 어떡할래요? 아, 정답은 평민이 맞아요. 평민. 근데 제가 천민 그럼 뭐라고 대답해요? 평민이에요. 평민이 정답이라면서요. 그러면 안 되죠. 제가 원하는 답은 선생님 천민 없는데요. 무슨 얘기냐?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으로 천민이란 신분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당연히 평민이에요. 평민 의병장. 드디어 평민 출신 의병장님들이 등장을 했다. 을사의병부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정미의병입니다. 정미의병은 왜 나왔느냐? 자, 천구백칠 년에 고종이 헤이그 특사를 보냈다가 이게 발각이 되고 고종 황제가 강퇴당합니다. 강퇴. 강제 퇴위당해요.